제목, 가수 박지현, 서울 부동산 대신 채권 투자 선택. 그 배경은? 서울 최근 한 인터뷰에서 유명 가수 박지현이 서울의 부동산 구매 대신 채권에 투자하기로 결정한 과정을 공개했다. 이번 달 박지현은 자신의 재테크 전략을 세심하게 설명하면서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그의 결정에 대한 이유를 밝혔다. 박지현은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의 불확실성이 높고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 채권 투자를 선택했다고 말했다. 그는 특히 저금리 시대에 채권이 제공하는 상대적으로 높은 안정성과 예측 가능한 수익률에 주목했다. 박지현은 자신의 재정 상황과 앞으로의 음악 계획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투자 결정이 어떻게 그의 예술적 목표를 지원하는지 설명했다. 사실 자금이 많지 않아서 안정적인 수익이 필요했다. 고 박지현은 말하며 음악 활동을 계속하고 새 앨범을 제작하기 위해선 경제적 기반을 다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고 덧붙였다. 가수는 채권 투자를 통해 얻는 안정적인 수익이 앞으로의 음악 프로젝트에 중요한 자금을 제공할 것으로 보고 있다. 박지현은 음악은 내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지만 크리에이티브한 활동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인 재정적 지원이 반드시 필요하다. 며 채권 투자는 비교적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해 줄 것이며 이는 내 음악 활동에 더 많은 자유를 줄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와 함께 박지현은 다가오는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다. 그는 새 앨범에는 팬들이 기대하지 못한 새로운 스타일과 사운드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말하며 투자를 통해 얻은 안정적인 자금으로 더 높은 퀄리티의 프로덕션을 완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감을 전했다. 투자와 음악 사이의 균형을 이루려는 박지현의 접근 방식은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도 영감을 주고 있다. 음악 산업의 불확실성 속에서 안정적인 경제적 기반을 확보하는 것이 크리에이티브 활동을 지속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그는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선택이 합리적이라고 평가한다. 경제분석가 김태준은 최근 몇 년간 서울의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면서 투자 리스크가 커졌다. 이에 비해 채권은 더 낮은 위험과 꾸준한 수익을 약속한다. 고 설명했다. 또한 박지현은 부동산 투자는 큰 초기 자본이 필요하고 유동성이 떨어질 수 있다. 며 채권은 비교적 유동성이 높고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일 수 있다. 고 덧붙였다.
그의 이러한 접근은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다. 이외에도 가수 박지현은 장기적인 재정계획의 일환으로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모든 자산에 대한 이해와 꾸준한 시장 조사가 중요하다 고 말하며 자신의 투자 결정 뒤에 신중한 고민과 전문적인 조언이 있었음을 밝혔다. 박지현의 이러한 전략적 선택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것으로 보이며 그의 투자 방식에 대한 더 많은 논의가 기